저희 여성아동조사부는 여성 성폭력 범죄뿐만 아니라 아동, 장애인에 대한 범죄를 전문적으로 수사하는 부서입니다. 사회적으로 범죄에 취약하고요. 자기들이 피해를 당했을 때 그 피해에 대한 신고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에 대한 전문적인 수사부서를 만들어서 저희들이 그분들에 대한 피해 구제까지 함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그 구속 기소한 사건인데요. 부인이 남편의 지속적인 폭력에 견디지 못하고 고소를 했고, 이제 그 과정에서 아동이 아버지가 어머니를 때리는 모습을 목격을 해서 아동에 대한 학대, 정신적 학대로 같이 구속돼서 송치되어 오늘 구속 기소를 하였습니다. 신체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폭력, 언어적인 폭력도 포함됩니다. 처나 자녀에게 심한 욕설을 한다던가, 아이가 컴퓨터를 너무 오래 한다고 컴퓨터를 가서 부수는 경우, 아이에게 밥을 주지 않고 추운 겨울날 짧은 옷만 입고 다니게 한다든가, 이런 경우도 모두 가정폭력에 해당합니다. 부모들께서 많이 저지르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가 늦게 들어온다고 그래가지고 욕을 하면서 너 가만두지 않겠다, 그렇게 돌아다니면 머리를 깎아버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언어적인 것도 자녀에게는 큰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가정폭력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가정폭력 범죄는 재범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가정에서 우발적으로 이제 폭력을 행사하긴 하지만 대부분 피해자들이 처벌을 불원해가지고 처벌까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범률이 높은데, 재범한 사람들에 대해서 3번 이상 폭행을 가하면 검찰청에 직접 출석하도록 해서 진술서를 작성하도록 하고, 상습적인 가정폭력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 이런 점을 알려서 재범률을 낮추고자 하는 제도입니다. 흉기를 들고 부인을 찌른다든가 자녀를 때려서 깊은 상처가 생겨서 병원에 가서 입원을 한다든가, 이런 경우의 범죄는 삼진이 아니라 원아웃이죠.
그렇지만 피해자들이 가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남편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 아버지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 그렇게 의사를 표시하였지만 검사가 봤을 때는 이분은 재범의 우려가 있다. 그러면 저희가 검찰청에 오시라고 해서 왜 그런 일이 발생했는지, 앞으로도 이렇게 되면 상습범으로 더 처벌받을 수 있다, 이런 점을 알리고 그런 내용을 수사 기록에 남겨놓습니다. 검찰은 기본적으로 형사처벌을 하는 곳입니다. 그렇지만 가정폭력은 형사처벌이 전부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그 가정을 얼마나 행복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저희 검찰에서 도와주느냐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가정폭력이 이루어지면 더 이상의 폭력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검찰에서 임시조치를 신청을 해서 피해자와 격리시켜서 피해자를 보호를 합니다. 그리고 중한 가정폭력 범죄에 대해서는 저희가 엄히 처벌을 해서 사회적인 경종을 울리고 재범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도 저희 검찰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정폭력 범죄가 발생하는 거는 가족을 인격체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내 아들은 인격체구나. 내 부인도 인격체로서 존중을 해주셨으면 그러면 가정폭력이 좀 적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